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는 늪지대 공개수배입니다. 지난 4년여간 사랑받아온 늪지대의 대표 콘텐츠. 사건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목숨을 건 도박, 스코 사기 사건.
왜 그러십니까?
야, 중력아, 내가 리타님 퍼브 시켜볼까?
어떻게 알아요, 아버님? 법을 어떻게 시키는데요?
네, 보여줄게.
네?
게임하자고 해서 우리 모이자. 넌 나 절대 때리지 마, 내 몸.
오케이, 게임 하자고 해서 보인다. 오케이, 때리지 않는다.
야, 너 나 한 대 쳐봐. 한 대, 딱 한 대만 쳐봐.
오케이.
한 대만 더 쳐, 한 대만 더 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 상태 유지.
왜요?
<laughs> 내가 리타님 맨손을 때릴 거야. 그럼 리타님이 날 때리겠지? 근데 킬 타임인데 날 죽이면 탈락이잖아. <laughs>
아니,
나 천재 아니냐?
그건 좀 천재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맞는 말이긴 한데, 그거 어떻게 보면은.
평소 친분이 깊던 용의자 악어와 용의자 중력이 서로 협력하면서 본 사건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니, 리타님 방금 날 도발했다고. 일단 피 반칸.
첫 번째 사건 파일, 핑맨 멘탈 폭파 사건.
야, 탈락시키고 싶은 애 누구냐? 핑맨이 탈락시키자. 멘탈 터치자.
<laughs> 오케이.
야, 핑맨이.
<clears throat>
야, 핑맨 멘탈 터치자.
오케이. 제 핑맨이 톡톡 칠게요, 계속. 그럼 핑맨님 약원을 칠 거임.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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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게임하자, 게임하자, 게임하자.
깨마실?
둘이 짰어 안 짰어? 둘이 짰어 안 짰어?
안 짰어.
아, 짠 거 없어, 진짜로.
만약에 둘이 나한테 동시에 질문하면은 둘 중 한 명 그냥 확 그냥 죽여버려.
오케이.
알았어. 핑맨이 멘탈 터트려야지.
잠깐만! 악어 지금 나잠생 아닌데 일부러 때려요. 남순이 밴해주세요!
왜요?
<laughs> 왜요?
안 죽이면 되잖아.
네 나자면생 아니잖아.
이게.
내가 목숨 걸고 네 나자면생 아니야. 맞아? 아니야. 지금 떠쳐서 나자면생 맞아 때려봐.
아니, 억울하면 치던가, 억울하면 치던가, 억울하면 치던가!
그래?
핑맨이가 저 죽였어요. 핑맨이가 저 죽였어요.
핑맨님께서 잘못된 살인으로 탈락되십니다.
왜요?
내가 5년 동안 방송하면서 어? 내가 5년 동안 방송하면서 있지? 이런 거지 같은 경우는 처음이네?
야,
절대 그럴 리는 없겠네.
진짜 객관적인 시점에서 봤을 때 이 두 조합 쓰레기네요.
아, 네! <laughs> 무슨 소리예요?
두 번째 사건 파일, 너불 멘탈 붕괴 사건.
너불이 여기 있다, 너불이 여기 있다.
우리 뭐하지?
저 여기 방금 온 적. 이거 뭐 하고 있었습니까, 지금?
뭐? 너 지금 건방지게 지금 뭐야?
뭐?
뭐야?
뭐?
뭐?
어, 뭐?
어차피 누가 나 죽이는지 알고 무서울 거 없어. 이
뭐 무서울 게 없어.
둘이
세상 무서운 거 하나도 모르네. 어, 너 죽고 싶어?
자식이 말이야.
아! 너구리가 나 죽였어요! 너구리가! 너구리가! 우정자니! 우정자니!
야, 이 쓰레기들아, 일부러 그랬지.
엄마, 엄마, 너 우리가 때렸어요!
진짜 이 두 조합 쓰레기다.
아, 예, 왜요, 왜요, 왜요?
이 사건을 기점으로 수법을 몸에 익힌 용의자들은 이후의 사건들에 있어서 장난처럼 즐기기 시작합니다. 2017년 2월 27일 박모모 씨와 황모모 씨에게 사기를 치고 달아난 용의자 악어와 용의자 중력을 공개수배합니다. 용의자 악어와 용의자 중력을 보셨거나 은신처를 알고 계신 분은 늪지대 습보경찰서로 제보해주시기 바랍니다.